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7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혹세무민의 말을 또다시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어제는 대구에서 열린 노무현 시민학교라고 하는 노무현 재단에서 운영하는 강좌 프로그램, 여기서 강연을 했습니다. 주제는 언론의 역할과 시민의 역할. 제가 유시민의 이런 발언들이 위험하고 제가 문제 삼고 비판을 하는 이유는 수백 명의 청중을 대상으로 얘기를 하면 그걸로 좁은 공간에서 그치는 것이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을지 모르지만, 이제 현재 언론이, 특히 저희 좌파 언론, 문비어천가 언론이 유시민을 이용을 해서, 특히 유시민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의 입을 이용을 해서 온 세상에 전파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특히 젊은이들, 문빠들은 그런 얘기를 들으나 안 들으나 생각을 바꿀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문제는 중도층, 젊은이들, 이런 사람들이 그런 말에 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혹세무민, 유시민은 어제, 그래서 제가 제목에도 달아놨습니다만은, 이런 혹세무민을 적절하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유시민의 발언을 철저하게 비판을 하고 그가 얼마나 엉터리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가를 세상에 알려야 됩니다. 모든 방법을 동원을 해서. 유시민의 혹세무민의 첫 번째, 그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철저하게 수사를 하는 것. 이것이 개인 차량의 블랙박스를 떼어내서 수년간의 법 위반을 처벌하는 것과 같다. 사람들은, 여러분들은 그래서 권력기관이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는 것 아니냐라고 선동했습니다. 자, 이것은 서초동 검찰 비판 집회에서 아주 단골로 등장하는 메뉴입니다. 조국 가족을 봐라. 지금의 윤석열의 검찰은 그대로 놔두면, 검찰을 개혁하지 않으면 당신도 당할 수 있다. 이런 식의 어떤 선동.
아주 대표적인 무논리 선동이죠. 아니, 멀쩡한 사람의 개인 차량 블랙박스를 왜 조사하겠습니까? 예를 들면 난폭운전이라든가 음주운전이라든가 과거에 여러 차례 그런 심각한 어떤 교통위반 아니면 범죄 혐의가 있는데도 완전히 세상에 대놓고 경찰, 검찰에 대놓고 그런 일이 없다고 딱 잡아떼고 피해자들이 다 있는데 어떤 피해자는 죽기도 하고 어떤 피해자는 부상을 당하기도 하고 이런 것이 다 있는데 새빨갛게 거짓말을 하는 이런 난폭운전자, 음주운전자이기 때문에 경찰이 수년간의 블랙박스를 다 조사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짓말, 그리고 막대한 피해, 특히 더 그 운전자가 청와대의 민정수석, 법무부 장관이었다라고 하는 이 사람이 모는 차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일반 개인 차량, 소형 차량이 아니라 대규모 컨테이너 트럭 이런 것이 완전히 난폭운전을 하게 되면 엄청난 피해를 일으키는 이런 운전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철저하게 수사를 한다라는 것. 이런 내용은 다 숨기고 은폐하고 저런 식으로 선동을 합니다. 똑같이 권력기관이 왜 멀쩡하게 법을 잘 지키고 생업에 평범하게 종사하고 있는 시민을 왜 저렇게 조사하겠습니까? 조국이니까. 대통령의 민정수석 시절에 주요한 범죄들이 다 일어났으니까. 그리고 이 정권이 법무장관으로 임명을 하고 법무장관이 돼서도 모든 것을 다 부인을 하고 국회와 국민을 농락하니까. 그러니까 법과 질서를 누구보다도 지켜야 되는 법무장관이 이런 작태를 저지르니까 철저하게 파헤쳐서 세상의 질서를 세워야 된다라는 그런 문제의식. 자, 두 번째, 15개의 혐의가 모두 주식 또는 자녀 스펙에 관련된 내용이다. 저것은 일종의 검찰이 마구잡이식으로 15개의 혐의를 저렇게 만들어 놓고 15번을 쪼으면 한 번은 맞지 않겠느냐라는 식의 황새식 수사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황새.
다른 새들은 목이 길고 눈이 좋아서 환경이 변화를 해도 살아남았는데 황새는 눈이 나빠서 그저 평상시에도 이렇게 여러 번 쪼아서 한 번 먹이를 이렇게 먹는 이런 새인데, 환경이 변화해서 농작물에 농약이 많이 들어가고 이래서 눈이 좋은 새들은 가려서 먹는데 황새는 역시 눈이 나빠서 마구잡이로 쪼는 식으로 먹다가 멸종 내지는 죽었다. 뭐 이런 식의 얘기. 그래서 검찰을 황새에 비유를 해서 눈이 나쁜 검찰이 15개의 혐의를 쫙 해서 한 번쯤만 이런 완전히 로또식 수사를 했다라는 식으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저것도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주식 또는 자녀 스펙, 단순한 자녀 스펙 뭐 이런 주식 뭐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공직자, 특히 저 대통령 민정수석으로서 금지되어 있는 공직자의 주식거래, 차명거래 이런 중요한 범법이 이루어졌다라는 것, 이것을 국민들에게 속였다는 것, 재산 등록을 허위로 해서 공직자 윤리법 위반, 자 그리고 펀드 운용을 투자자가 전혀 모른다는 내용의 허위 보고서를 만들어서 국민들 앞에서 기자간담회에서 말하는 것, 또는 저 컴퓨터 하드디스크 없애는 것, 증거인멸, 정경심의의 표창장 위조, 단순한 무슨 스펙 관련해서 뭐 부풀리거나 뭐 이런 차원이 아니라 표창장 위조. 그래서 15개의 범죄가 특히 저 키스트라고 하는 국가기관에 대한 사기, 뭐 예를 들어서 논문은 완전히 대한병리학회라든가 이 논문계에 엄청난 명예훼손을 주는 이런 어떤 학문적인 절도, 15개의 범위가 전혀 다른 것이고, 그런데 검찰이 적절하게 수사한 것을 황새식으로. 자, 다음은 황교안을 놔두고, 황교안 대표는 패스트트랙과 관련해서 경찰서에 출두를 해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황교안의 진술 거부는 놔두고 왜 조국의 진술 거부만 비판하냐? 아니, 황교안 대표는 패스트트랙의 주요한 혐의자가 아닙니다. 피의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는 당대표로서 일종의 정치적인 제스처로 자기가 이것은 본질적으로 정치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내가 당대표니까 내가 총체적인 정치적인 책임을 지겠다라고 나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가 뭐 고발된 것도 아니고 그가 주요한 혐의자도 아니고 단순히 그런 정치적인 액션, 국민들에게 정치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간 사람이 조사받을 내용도 없고 정치적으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한 것과 조국에게 쏟아지고 있는 엄청난 4개 내지 5개의 주요한 혐의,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것을 검찰에 가서 성실하게 수사받겠다고 4차례나 국민들에게 얘기했던 사람이 싹 입을 닫고 진술 거부를 하는 것과 어떻게 같습니까? 패스트트랙 사건은 가장 이 내용을 잘 알고 있는 나경원 원내대표가 출두를 해서 8시간 조사를 받으면서 상세하게 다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상세하게 다 질의에 다 응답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네 번째, 문재인이 싫으니까 무조건 일본을 두둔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청중이 왜 어떤 사람들은 또는 어떤 정치 세력은 한국 정부를 비판을 하고 일본을 두둔하는가 라고 물으니까 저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저것도 아주 대표적인 젊은이들을 혹세무민하는 것입니다. 문프니까 문재인 president가 임명한 사람이니까 조국은 완전하다 라고 하는 문재인 president를 무조건 100% 맹목적으로 옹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정말이지 황새 공지영 같은 답변입니다. 무조건 문재인은 이 나라의 대통령이니까 그를 옹호하고 아베가 일본 총리니까 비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단세포적인 저런 식으로 노무현 시민학교에서 청중을 가르쳐서 이 나라의 저런 강의를 듣는 청중들이 정말이지 황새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중을 만드는 노무현 시민학교, 노무현 재단, 유시민이 이사장을 맡고 있는 노무현 재단에서 운영을 하는 시민 강좌 프로그램입니다. 노무현 시민학교는, 노무현 재단은 유시민 대신에 저를 강사로 부르십시오. 무슨 질문이 나와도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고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더 이상 젊은이들을 우중, 황새로 만들지 말고 저를 부르십시오. 감사합니다.